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트레이더 차트메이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우정바이오에 대한 매매 전략을 한 번 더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 자, 이 녀석은 앞전에 코로나 재확산에 따른 강한 급등세를 만들었다가 가격 조정 이후 어제를 기점으로 다시 한번 강한 자금이 들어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캡상승이 나왔을 때 이 2750원 가격이 돌파되고 안착하는 흐름이 우선적으로 나와준다라면은 추가 상방의 흐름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한번 음봉이 나오면서 아래 꼬리봉을 다는 구간이 나온다면 이 고점 영역보다 단기적으로 가장 좋은 타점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때문에 현재 관점부터 단기 전략과 내려왔을 때의 저점 매수 공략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제 영상은 이렇게 고점에서 리스크가 있는 매매를 추천드리지 않아요. 처음으로 우정바이오 타점을 잡아드렸던 가격이 1,500원과 1,250원 가격 구간이었습니다. 이미 많은 수익을 내고 내려왔을 때 눌림목 자리를 공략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이 구간은 다시 한번 공략이 가능한 자리고, 이 리스크가 없이 매매를 하려면 첫 번째로 이 추세가 전환되는 종목과 두 번째로 자금이 들어오는 종목들을 노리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제가 관심 종목으로 넣어놓은 이 추세 전환 종목만 보시더라도 조금 쉽게 종목을 선별하실 수가 있을 건데, 이 추세가 전환되는 종목들은 앞전 고점에서부터 하락하던 추세가 끝나는 되돌림의 방향성에 있는 자리들을 추세 전환 종목이라고 하고요. 이 아래 구간에 자금이 들어오는 거래량이 늘어나는 구간만 체크를 해보시더라도 조금 쉽게 접근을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는 추세가 전환되면서 저점을 높여주는 우상향의 흐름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한 차례 상승 이후 가격 조정 눌림목이 형성되는 이 자리들은 계속해서 공략이 가능한 자리로 바뀌게 되는 건데요. 실제로 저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트레이더 관점에서 종목 소개 또는 분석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단기 매매나 단기 스윙주 매매로 빠르면 하루에서 3일, 일주에서 3주 안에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 위주로 분석 또는 추천을 받고 싶다라면 앞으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정바이오가 앞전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온 이유는 이 코로나가 재유행을 하면서 진단키트, 치료제, 백신 관련주들을 유심히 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대부분 코로나 관련주들은 상승 이후에 지금 눌림목 자리에 해당을 합니다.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온다면 이 앞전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까지도 기대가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번 상한가 역시 코로나 재확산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면서 입원 환자 수만 7월 셋째 주 226명에서 8월 셋째 주 기준 1444명, 즉 한 달 만에 6.4배가 증가를 했고요. 이번 주에 정점을 찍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감염 관련 전문기업인 이 우정바이오가 계속해서 상방 관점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때문에 현 시점 어떤 매매 전략을 가지고 시나리오를 잡아야 하는지 빠르게 한번 살펴볼 건데, 자, 본격적으로 우정바이오 보자면 주봉상 전체 흐름을 보더라도 앞전 고점에서부터의 하락하던 추세에서 이제 방향성을 바꾸는 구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2,000원과 1,000원 가격의 바닥을 잡은 이후에 다시 한번 이 매집 가격 라인의 가격 방어를 통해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한 번 더 상승이 나온다면 이 4,000원 가격 이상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고점의 리스크 있는 매매가 아니라 저점에서 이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 이탈이 나오더라도 손절은 짧고 올라갔을 땐 몇 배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손익비가 좋은 종목에 해당을 합니다. 일봉상 매물대 라인을 보자면 이 녀석은 500원 단위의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나눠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상승이 나왔을 때 가격 방어와 조정이 나왔을 때 가격 방어 라인 자리가 500원 구간으로 나눠져 있다라는 건데, 오늘 상한가에 도달하면서 2,490원의 마무리가 졌기 때문에 내일 갭상승 이후에 파동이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어요. 만약 내일 갭상승 이후에 종가상에 2,500원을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이 마무리가 된다라면은 한 번 더 추가적인 급등의 흐름으로 3,000원, 3,500원, 4,000원 가격까지 단기 목표가를 잡을 수가 있고요. 만약 4,000원 가격까지 돌파가 나온다면 그 위의 가격인 6,000원 가격까지도 목표가를 잡고 시나리오를 짜볼 수가 있고, 만약 내일 다시 한번 2,500원 밑으로 내려온다라면은 한 번 더 내려왔다가 반등세를 만드는 2,000원, 1,500원 가격선에 눌림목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저점을 높여주면서 이격을 높여가는 우상향의 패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내려오더라도 2,000원 가격 구간을 확실하게 지켜주어야 우상향의 관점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절대로 이탈되면 안 되는 자리를 2,000원 가격, 즉 손절 라인을 잡고 진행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단기 급등 패턴으로 올라가는 급등주는 고수분들의 영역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내려왔을 때의 눌림목 타점을 추천을 드리고요. 2,000원 부근이 가장 좋은 가격 방어 라인, 되돌림이 나오는 자리가 좋은 타점이라고 볼 수 있고, 만약 급등 추세의 단기 매매를 하실 분들은 앞전처럼 급등 추세로 올라갔을 때 이 단기 5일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올라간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 빨간색 이평선이 따라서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아래 꼬리봉을 다는 캔들이 완성되는 시기가 가장 좋은 단기 타점이 될 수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한마디로 지금 가격에서는 올라오는 시간에 2,500원 구간의 단기 타점과 2,000원 부근에 내려왔을 때의 눌림목 타점 두 가지 시나리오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을 수가 있고요. 현재 빠른 상승이 나오고 있는 만큼 고점에 물리셨거나 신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이번 반등세의 탈출부터 수익 전환을 꼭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영상을 보고도 나는 혼자서는 현재가부터 어떤 매매 전략으로 매수를 해서 수익을 했을 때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거나 우정바이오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전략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1번만 남겨주시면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서 보다 정확한 정보와 빠른 대응 전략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만약 소통방 입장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우정바이오라고 종목명만 남겨주셔도 매수가, 목표가, 실시간 대응 전략을 문자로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소통방에 오신 분들은 상승세기형 패턴에서는 타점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이 하락세기형 패턴에서 매집을 끝내고 돌파되는 시점에 단기 타점과 중장기 타점 모두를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이 매매 방법은 하락하던 추세에서 돌파가 나오면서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 즉 상방의 흐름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탈 라인이 짧고 기대 수익은 크게 볼 수 있는 손익비가 가장 좋은 타점에서 진입을 해서 수익을 만드는 호미매매 타점이라고도 말씀을 드리는데요. 실제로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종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기 하락하던 방향성에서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에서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단기적으로만 보더라도 35%, 동일한 추세 전환 구간에서 1차 매수 이후에 3차 목표가까지 120% 수익, 영상뿐 아니라 카톡방에서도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고, 현재 단기 매매를 집중적으로 하는 시기에서도 500만원 기준 하루 3%에서 5%만 수익이 나더라도 25만원을 챙길 수가 있고요. 1000만원 기준으로는 50만원에 하루 일당을 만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큰 무리 없이 매일매일 꾸준하게 나의 계좌를 늘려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시장은 비트코인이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큰 비중은 이렇게 추세가 바뀌는 저점 구간을 공략을 하시면서 큰 비중으로는 모아가시는 매매로 크게 크게 수익을 챙기면 되시는 부분이고, 단기 매매로 하루 3%에서 5%씩만 가져가더라도 충분히 하루 일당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저희 무료 소통방 참여 방법은 상단 링크로 참여 또는 숫자 5번을 남겨주시면 입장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보다 빠른 정보와 대응 시나리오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정바이오에 대해서 점검을 해드렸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